너희들에게 전한다. 악녀를 되찾고 싶으면 도네이션 100만원을 채워라. 아니면 오늘 악녀의 방송은 없다.
얼굴 님만 보여주세요. 저 지금
아, 싫어요.
나와라 악형.
제 몰골이.
쟤도 뭘 쳐도 몰골이.
아, 근데 이렇게 말해도 말소리 들리는데 너 여태까지 개무시했던 거야, 날?
어?
이렇게 써도 잘 들리는데, 목소리?
100만 원 있었으면 당장 줬지.
아니, 아까 그건 꺼놨으니까 마이크를.
아니.
없어서 목 주는 거야.
뭐가?
화내겠다?
아니, 뭐가?
아, <laughs> 지금 화내는 거야?
뭐가?
화내는 거야!
마이크 꺼봐, 씨발. 써, 씨발, 써.
아, 씨발 해봐!
헤드폰 써.
잠깐 기다려, 개새끼야!
헤드폰 써, 헤드폰
Later.
써. 잘 들린대요, 님들.
존나 잘 들려, 개새끼! 저 일본 갔었을 때 점괘예요.
예. 일본어로 못 읽겠는데요?
저 대길이에요, 대길.
대기라.
아이고 대길이.
이 좀깨를 뽑은 사람은 초목이 봄을 맞이하여 꽃을 피우고,
꽃을 피우고. 금전운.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면 길함. 아, 금전이 그렇대요. 그러면 쏴봐라, 한번.
아, <laughs> 한 돈 줘봐라.
한번.
후원 좀 해봐라.
여유있게 받아보자. 뭐.
한 좀 줘봐라.
한번 줘봐.
줘봐라.
빨리!
아, <laughs> 여기 봄수 스튜디오예요. 봄수 스튜디오.
아, 쉬마려.
또?
어?
또?
아, 요새 그 PT 선생님이 물을 많이 먹으라 그래서 물을 많이 먹으니까 그 뭐야, 이뇨 활동이 활발해지면서
아, 빨리 가세요. 알았어요. 알았어요. 가시라고요. 가시라고요.
근데 뭔가 마이크가 다르긴 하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의 먹방 ASMR. <coughs> 아, 죄송. <laughs> 오늘 게임 롤이요. 롤 할 건데 뭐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?
오줌이 노래요.
아, <laughs> 좋아요.
오줌이 그 약간 비타오백 알죠?
알고 싶지 않아요. 아니, 알고 싶지 않다니까. 랭게임은 안 돌리고 일반 게임으로 시청자들이랑 같이 할 거예요.
시참. 홍캠. 저희 핵 안 씁니다. 개모택 쓰는 거 아니었냐고요? 여러분들, 제가 신선한 얼음을 수집해 왔습니다.
아, 왜 손으로 하냐고! 나 얼음 먹을 건데!
5분만 보여드리면
자,
아!
믿겠습니까? 하고 작은 봄수님이
<laughs>
방금 오줌
말했습니다.
악녀님.
싸고 오셨잖아요! 방금 오줌 싸고 오셨...
얼음 맛있다.
방금 오줌 싸고 오셨잖아요!
딱딱한데 얼음이?
<laughs> 짭조름. 일단 우리는 블리츠 크랭크를 할 거죠. 블리츠 크랭크 룬 아시나요?
아니요. 바나나순나 맞아.
아니야.
맞아. 아니야, 맞아. 블리츠 말아 중요해!
아니야! 아니야, 궁극기 사용호사 직후에 입장후천 이동안 이동 속도가 증가했대.
어떤 미친 새끼가 궁 쓰고 움직여. 다시 움직이고 궁 쓰지.
궁수가 움직이지!
누가! 하겠다. 나와!
내가 그래, 이 씨발!
나와! 나와! 삐를 걷는 자만 바꾸면 돼.
아니야, 깨달음으로 하자!
그냥 감전 들고 암살하면 안 돼?
대기 감소잖아. 대기 시간 감소하잖아.
10레벨 도달하자. 우리 10레벨 되면 게임 터져 있어!
아, 싫어! 아!
좋아, 아, 좋아, 좋아!
극딜! 싫어! 극딜이야, 극딜이야!
좋아!
왜 저래 진짜.
강타로 먹어야 돼. 강타로 먹어야 돼.
강타로 먹어야 돼, 강타로 먹어야 돼. Nice, Q!
큐!
도망가! 도망가!
끌어요, 끌어요, 끌어요.
지금! 아, 까비!
아, 뭐 하는 거예요?
아, 까비! 대포 먹어, 대포! 아!
야! 아! 물량 먹어, 물량 먹어. 야! 뭐 하시는 거예요?
Go go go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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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Go go go. 쫄지마, 쫄지마! 쫄지마!
2!
협! 협! 어! 어! 쳐봐, 쳐봐, 쳐봐!
잡아, 잡아! 나이스!
안 돼, 안 돼! 풀! 으아! 안 돼! 안 돼, 안 돼!
제발!
도망가! 빼, 빼, 빼!
야!
나이스!
W, W!
도망가!
너 기름 샌다.
하짜!
야, 좋아, 잡아, 잡아, 잡아!
쳐봐, 쳐봐!
나이스!
그렇지!
죽여, 죽여! 야!
그렇지!
야, 우리 너무 잘하는 것 같아! 존나 시끄럽대.
각독이네.
여러분, 소리를 살짝 줄이세요.
존나 시끄럽다고요. 어쩌라고요! 아, 죄송합니다. 전멸그랩 갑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전멸그랩 갑니다.
<laughs> 가능하겠죠?
전멸그랩 갑니다. 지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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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
지금!
핫따!
야!
아!
공!
아! 고!
병!
아!
용신.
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의 ASMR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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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아, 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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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능, 가능.
공.
거의 뭐야, 왜 이렇게 세, 잠깐.
접어, 접어. 아!
<laughs>
이건 유머다.
먹어.
됐어. 힘 가득 줬다. 한 손에, 왼손에 힘 가득 줬어.
진짜 열심히 했다.
너 뭐야, 뭐야.
W.
하고.
오케이, 기다려.
와, 미친! 와, 미친! 뭐야, 이거! 뭐야, 이거!
야, 진짜 우리 최고다.
이거 먹어야 된다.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.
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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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꽉!
뱀!
뱀!
뿌뿌뿌뿌! 달려, 달려!
달려, 달려!
아!
아!
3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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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초.
좀 빼, 좀 빼, 좀만 빼, 좀만 빼. 오오오.
2, 2, 2. 2를 내라고!
이 나이든 수컷 고릴라 실버백은 공격을 개시합니다.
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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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가. 큰일 나. 큰일 나, 집가. 아파, 아파, 여기 아파. 내 책상 아파. 내 책상 아파. 내 책상 아파. 아, 나도 아파.
상대를 누르기 전에는 싸움을 쉽게 그만두지 않죠.
아, 나도 아파. 내 책상 아파. 아. 오케이.
Q, 스킬 좀 써, 씨발요. 제발. 공, 공! 공을 눌러! 아!
<laughs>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, Q로 먹었으면 됐잖아. Q 딜세, 우리. 우리 Q 딜세! 어디가, 우리 뭐야, 이거 어디야?
악형 손등 너무 커여워서 씹어먹고 싶다.
Leash 해드릴게요, leash 해드릴게요. 야, 넌 진짜.
아니, 씨발, 놔봐, 놔봐. 아, 놔봐. 아, 놔봐.
진정해, 진정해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엄마, 저마!
잡아, 잡아, 잡아.
저마!
그렇지.
나이스! 좋았어! 이렇게 하란 말이야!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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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거, 야! 아! 아! 이렇게 해도 게임을 이긴다.
게임은 이긴다.
예, 그럼.
그럼 일단
다음 판 뭐 해보죠, 그럼?
좀 약간 논택의 스킬이 있는 게 좋은데.
다음 거 추천받습니다, 님들. 도네로.
추천, 돈으로?
예. 아, 제가.
<laughs>